가평은 저와 상의하십시오. 가평 전문가 호반부동산입니다. 가평 전문가가 엄선한 추천 매물, 오늘은 강변 세컨 주택으로 준비했습니다. 청평호 북한 강변 영상에 보시는 대로입니다. 북한강view 내려 꽂히는 쾌적한 산밑 좋은 위치의 세컨 주택으로 17년간 참 오래 살았어요. 정든 집, 보내고 싶지 않은 집, 새로운 주인에게 양도하려 합니다. 1시간 미만 수도권의 그림 같은 이 풍경, 17년을 함께한 이 그림, 이제는 미련 없이 양보합니다. 자, 주택 뒤로는 쾌적한 산이 병풍처럼 감싸고 있고, 앞으로는 북한강 강물이 흐르고 수상 레포츠와 다이빙 체험 수영장과 향후 준공 예정이지만 가평의 유람선 선착장까지 있고요. 대중교통도 편하고 인접시내 가까워서 생활 인프라 편리한 인기 지역이에요. 17년의 세월만큼 집은 오래됐으나 주택 컨디션 양호하고 하자 일절 없습니다. 9세대 중에 거주 세대도 있고요. 이웃 간 가족같이 지내는 그 정겨운 마을이에요. 현재 주인분도 이곳을 떠나는 걸 못내 아쉬워하고 계시고요. 자, 대지 107평, 주택 30평. 자, 이 지역, 자, 이 대지 공시지가가 평당 117만 원입니다. 땅값, 주택값 계산해 보시면 가성비 좋은 물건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자, 다 좋은데 여기에 접근성까지 좋아요. 서울 잠실 기준 1시간 이내 거리입니다. 서울 잠실 롯데 기준 52km 54분 거리고요. 인접시내 서울 양양고속도로 설악 IC 7km 19분 거리입니다. 자, 그럼 매물 상세 내역 빠르게 살펴보고 현장 필드 영상으로 안내 이어가겠습니다. 자, 상세 내역 보겠습니다. 17년간 정든 북한 강변 세컨 주택, 대지 면적 107평, 건평 30평, 2층에 방이 하나 있는 2층 주택이고요. 구조 조적조, 방향은 동향, 난방 심야전기, 수도 단지 내 지하수 사용하고요. 사용 승인일 좀 오래됐습니다. 1996년 8월. 하지만 주택 컨디션 양호하고요. 방이 3개, 욕실이 하나, 그리고 보일러실이 꽤 넓어요. 그리고 지목 대지. 자, 특징으로는 강변 view, 아름다운 아주 그 인기 마을이에요. 그리고 가성비가 평당 대지 117만 원. 아주 가성비 좋은 물건입니다. 그리고 주택 컨디션, 주택 오래됐지만 컨디션 양호해요. 그리고 단지 내에 9세대 중에 유일한 주차 공간을 가진 그 세대고요. 자, 그리고 편리한 생활 인프라, 레저 인프라가 좋습니다. 주변 자, 주변에 그 수상 레저를 즐기실 수 있는 그 수상 레저 다양하게 많이 있고요. 그리고 다이빙을 체험할 수 있는 수영장, 아시아 최대 깊이 수영장이 있어요. 25m 깊이의 수영장이 있고요. 그리고 향후에 그 가평 관광 유람선 선착장이 곧 들어올 예정입니다. 지금 준공을 앞두고 있어요. 서울 잠실 기준, 잠실 롯데 기준 52km 실시간 1시간 거리고요. 인접시내 고속도로 설악 IC 7km 19분 거리입니다. 자, 가성비 좋은 금액 2억 5천에 거래하겠습니다. 자, 현장 안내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들어오는 진입로고요. 자, 오늘의 해당 주택. 자, 주차장. 차 한 대, 뭐 두 대까지 되신다고 하시는데, 한 대 여유 있게 되실 수 있고요. 자, 해당 주택 조금 오래됐습니다만, 위치가 아주 좋아요. 자, 보시는 것처럼 강변. 자, 강변이 시야에 조망에 내려 꽂히고요. 이 단지에서 유일하게 주차를 가장 편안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주택이에요. 자, 이 정원에서 바라본 조망입니다. 자, 강변 view. 자, 북한강 강변 view가 들어옵니다. 바로 내려 꽂히고요. 바로 산 밑을 산을 등지고 있는, 예, 많은 분들이 아주 이상적으로 찾으시는 그런 형태예요. 자, 산 밑에, 자, 이렇게 산 밑에 바로 그 자리를 잡았고요. 연령 연령은 좀 됐습니다만, 뭐 집, 주택 상태, 컨디션 양호합니다. 자, 이 단지는, 자, 첫째 일단 조망이 view 맛집이에요. 자, view가 아주 강조망이 잘 나오고요. 산 밑으로 쾌적하고요. 자, 주택 내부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버스가 하루에 10번 이상 마을버스가 다니고 있고요. 청평 터미널, 청평역으로 버스가 다니고 있어요. 자, 입구에서 바라본 주택 실내 거실과 주방입니다. 자, 바닥은 마루고, 여기서도 주택 그 거실, 자, 거실에서도 자, view가 아주 좋죠. 자, 강변 view 아주 좋습니다. 지붕고가 아주 높아요. 지붕고가 아주 높아서 굉장히 그 널찍하고 시원한 그 개방감이 좋고요.
자, 방이 1층에 2개, 2층에 또 방이 하나가 총 3개가 있어요. 자, 화장실은 한번 수선을 한번 하셨어요. 자, 욕실입니다. 깨끗하죠? 자, 샤워 부스도 있고, 첫 번째 방, 세탁기가 서재로 쓰는 방입니다. 자, 욕실 방금 전에 보셨고, 주방. 자, 거주를 하는 주택이 아니고 세컨하우스예요. 자, 주말에 와서 쉬시고 가는. 자, 난방은 심야전기 보일러고요. 자, 여기가 침실, 1층의 침실입니다. 그리고 이쪽은 베란다가, 자, 베란다며 그 수납 공간, 베란다와 수납 공간이고요. 자, 그리고 2층의 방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에서 바라본 거실이고요. 자, 2층에도 충분히 이렇게 서 있을 수가 있어요. 자, 뭐 게스트룸으로 방, 침실로 충분히 쓸 수 있는 그 정도 사이즈예요. 자, 이렇게 내부 외부 모두 살펴봤습니다. 자, 현장 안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촬영 무료입니다. 영상 제작 또한 무료고요. 매물 접수, 중개 상담 언제든 좋습니다. 전화 많이 주시고요. 그리고 아울러 가평의 부동산을 가지고 계시다면 가평 전문가와 상의하십시오. 빠른 거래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많은 부탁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는 가평 전문가 호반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